자, 오늘은 270쪽 한번 펴봐요. 270쪽 펴면 뭐가 나오냐면 관광 뭐 있어요?
어,
예, 바로 관광 특구 요게 나오게 되는데, 관광특구는 1994년에 5개가 처음 지정되고 현재 시점에서는 모두 몇 개가 있냐면요. 몇 개? 31개. 관광특구는 모두 31개로 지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관광특구 지역별로 도별로 어떠한 곳이 이제 관광특구로 지정되었는지 이 31개를 지도에다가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관광특구 강원도에 모두 몇 개가 있냐면 2개가 있어요. 강원도에 2개. 그 2개가 바로 대관령이 있고요. 그리고
아싸.
설악산. 여기가 관광 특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서울이 있죠. 서울이 관광특구 좀 땀을 그렇게 흘려. <laughs>
저요? 네. 더워요.
서울에는 관광특구가 모두 6개 있어요. 서울에. 그래서 서울에 있는 관광특구 하게 되면 바로 뭐가 있냐면 이태원이 있죠. 이태원. 바로 이제 그 미군들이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관광특구로 지정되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명동, 남대문, 북창동 등 거기가 이제 지정돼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종로와 청계천 일대. 종로, 청계 일대. 여기가 이제 또한 관광특구고, 동대문 패션타운 있죠? 동대문 패션타운. 동대문 패션타운. 여기에 이제 아주 특이한 거, 오세훈이가 시장으로 있을 때 동대문 운동장, 그 야구장이었거든? 그래서 원래 이제 지하철 4호선, 5호선 그 역 이름이 동대문 운동장역이야. 그런데 그거를 밀어버리고 바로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DDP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죠. 우주선이 하나 앉아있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 역 이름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으로 바뀌었어요. 아무튼 여기에 DDP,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영국 여류 건축가 바로 자하 하디드 그란 사람이 이제 만든 거예요. 아무튼 그게 있는 곳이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뭐가 있어요? 잠실이 있어요. 잠실.
이 잠실은 면접에도 한번 나왔어요. 잠실이 관광특구로 지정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라 라고 하는 건데, 면세점 있지? 여기에 또 가장 중요한 거 롯데월드, 예, 그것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가죠. 서울 기준으로 몇 만이라 그랬죠? 네, 50만이라고 얘기했어요. 외국인 관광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울에 여러분들 삼성동 있죠? 삼성동에 코엑스가 있는데, 서울 코엑스는 바로 국제회의 유치한 도시 중에 세 번째 도시예요. 세 번째 많이 국제회의를 유치한 그러한 도시예요. 3위야, 3위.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바로 지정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인천에 하나 있죠. 인천에.
네.
저번에 한번 사고 난데.
월미도.
예, 바로 월미도예요. 월미도. 이 월미도와 저기 그 뭐야 차이나타운이 좀 가깝기 때문에 이쪽도 이제 그 중국 관광객들이 좀 많이 찾고 있는 그러한 곳이에요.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경기도에 4개가 있는 거예요. 경기도에. 그래서 경기도는 바로 동두천. 이것도 이제 미군 부대 때문에 그런 거고, 평택의 송탄 마찬가지 미군들 때문에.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수원화성, 이 일대가 관광 특구로 지정되죠. 그리고 이제 세계 꽃박람회 킨텍스 있는 곳, 예, 바로 고양.
고향.
요렇게 해서 모두 어이구 어쩐 일이야?
저 끝났어.
아, 그래. 자, 요렇게 이제 4개의 관광 특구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충청북도에는 3개의 관광 특구가 있는데, 그 3개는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충주에 무슨 온천? 네, 충주에 수안보 온천 관광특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오른쪽 옆으로 가게 되면 거기가 단양 팔경으로 유명한 단양이에요. 단양. 단양이라고 하는 자체가 관광특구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산중에 바로 여러분들 이번에 세계 문화유산으로 당당히 이름을 올린 사적 503호 법주사가 있는 곳, 거기가 어디예요? 속리산이죠. 속리산. 아니, 저런 뭐 이렇게 갸우뚱거려. 예. 요게 이제 관광특구로 되어 있고, 그 옆에 충남에 가게 되면 충남에도 특이한 관광특구가 두 개가 있어요. 바로 아산시 온천 관광특구.
아산시 온천 관광특구. 아산시 온천 관광특구에 포함되는 온천들 뭐라 그랬죠?
온양온천 도고온천.
잘하네요. 예, 바로 아산 온천, 온양 온천, 그리고 도고 온천. 요 세 개가 이제 포함되죠. 그리고 이제 또 특이한 거, 바로 해수욕장 관광특구가 있다라고 얘기했지. 우리나라 유일의 해수욕장 관광특구 뭐예요?
보령 해수욕장.
예, 바로 보령 해수욕장 관광특구. 여기에 포함되는 해수욕장이 뭐라 그랬어요? 잘하네 이번엔. 예, 대천 해수욕장.
창포.
예, 그리고 무창포 해수욕장. 특히 여기 있는 무창포 해수욕장은 진도 신비의 바닷길처럼 이게 바다가 갈라진대요. 예, 그래서 구경거리가 좀 잘 될 것 같아요. 자, 보령 해수욕장 관광특구가 있고요. 그 밑에 내려오면 어디예요? 전라북도죠. 예, 전라북도의 관광특구는 바로 전라도에 유일하게 스키장이 있는 곳이 어디야?
무주.
무주지, 무주. 그래, 바로 그 무주의 구천동 계곡. 무주 구천동. 예, 이 일대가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고, 또 하나가 이제 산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단풍산으로 제일 유명한 곳, 내장산이죠.
내장산.
이렇게 내장산. 아, 그리고 아까 내려오다가 하나 빼먹었어요. 바로 대전에는 유성 관광특구 이렇게 이제 있게 되죠.
유성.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면 전라남도예요. 전라남도의 관광특구는 다 도시 이름이야. 여러분들 신안 다도해를 가려면 무조건 어디서 배를 타야 되냐면 목포항에서 배를 타야 돼요. 그래서 목포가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목포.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산수유로 가장 유명한 데가 어디죠?
구례.
구례라는 곳이죠. 예, 거기 이제 화엄사 있는 곳. 그래서 그쪽도 이제 사람이 많이 찾아가기 때문에 바로 이 구례가 관광 특구로 지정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제주도는 제주라는 이름으로, 예, 제주 본섬, 이게 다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로하고 부속도서 제외, 예, 요란 말이 있거든요. 이 얘기는 바로 제주도의 최남단 마라도라든가, 알겠죠? 최북단 바로 추자도라든가, 그 다음에 뭐 비양도, 그 다음에 뭐 가파도, 우도 다 사람이 살거든. 그러한 부속섬은 관광특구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얘기예요.
자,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건 그러면 두 군데밖에 없죠. 부산까지 하면 세 군데 있죠. 자, 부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부산의 관광특구는 모두 두 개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어디?
용두산 자갈치.
바로 예, 해운대. 이게 이제 처음으로 이제 지정된 그런 곳이고요. 또 하나가 예, 바로 자갈치 시장. 그리고 그 주변에 용두산 일대. 여기에 이제 그 부산 타워가 여기에 용두산에 있고요. 자갈치 하게 되면 사람들 자갈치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야? 꼼장어. 꼼장어 쳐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국제시장 주변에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비프광장, 바로 부산 국제 바로 영화제, 예, 그 부산 국제 영화제를 비프라고 하는데, 예, 비프광장, 요러한 볼거리가 있는 곳이 이쪽, 예, 자갈치 용두산 일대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로 올라가서 경상북도를 한번 정리하게 되면, 경상북도 맨 위에 여러분들 금강송 군락지로 유명한 곳 성류굴이 있고 불영사 계곡이 있는 곳 어디야? 울진이죠? 바로 울진에 있는 온천이 무슨 온천? 백암 온천. 예, 이 백암 온천이 관광특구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외에도 경상북도는 도시 이름의 관광특구가 두 개 있어요. 바로 밑에 문경 관광특구, 문경새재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당연히 경북의 중심지 어디예요? 바로 경주죠. 예, 경주 관광특구. 요렇게 해서 이제 세 개가 있고, 그리고 경남에는 바로 뭐가 있어요? 창녕의 무슨 온천? 예, 창녕의 부곡온천, 창녕의 부곡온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영에 가게 되면 한려해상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루지 체험도 할 수 있고, 어디죠? 바로 통영의 미륵도, 요렇게 이제 됩니다. 통영의 미륵도. 이렇게 해서 관광특구는 모두 이렇게 30, 저 카메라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관광특구는 모두 몇 개? 31개, 31개. 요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역을 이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주제별로 추려서 머릿속에 집어도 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어떠한 식으로 쳐 넣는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관광특구는 1994년 처음으로 5개가 지정되게 되는데 그 5개를 아셔야 돼요. 제주, 해운대, 유성, 경주, 설악. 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지정되는 관광특구는 이렇게 몇 개? 5개. 5개다. 꼭 알아두시고. 자, 두 번째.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는 국립공원. 바로 산이 있죠. 세 개가 있죠. 어디와 어디와 어디? 여기 있는, 예, 설악과,
설악산, 내장산,
내장.
예, 내장했죠 아까.
속리산,
예, 그리고 예, 바로 속리산. 요렇게 세 개가 관광특구로 지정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바로 온천을 다시 정리해야죠. 지금 아까 온천 쓸 때 온천 다 모두 몇 개 썼어요? 4개 썼죠.
예,
예, 그 온천에는 바로 수안보 온천이 있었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충남에는 아산시 온천, 그 다음에 이제 경북에는
대각,
울진에 백암 온천이 있고요. 창녕에, 경남 창녕에 예, 바로 부곡 온천. 요렇게 이제 관광특구 정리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해수욕장이 관광특구인 곳은 예, 바로
어려운.
오량산,
예, 보령. 그래서 보령 해수욕장 관광특구 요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바로 도시 이름의 관광특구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죠. 알겠죠? 도시 이름의 관광특구 뭐 있죠?
동두천, 동두천,
자, 어디? 예, 동두천. 경기도부터 하면 동두천, 그 다음에 고양, 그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저기 충북의 단양, 충북의 단양, 그 다음에 이제 문경, 예, 경주, 그리고 목포, 예, 목포와 구례.
목포,
예, 요러한 이제 관광 특구들, 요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정리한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예, 지역 같이 안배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알겠죠? 예, 자, 그러면 옆에 271쪽에 국립공원이 나와 있습니다. 국립공원은 뭐 열심히들 외우셔야죠. 그리고 최소한 국립공원 같은 경우 몇 개라고 하는 거? 22개라고 하는 거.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지정 연도까지 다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립공원 1967년에 공원법이라고 하는 것이 제정돼요. 그래서 그 해 12월 말에 바로 지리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게 됩니다. 지리산은 저보다 동생이에요.
네.
늦게 태어났어요. 나보다 한 열흘, 20일 정도 늦게 태어났어요. 네. 자, 아무튼 지리산 국립공원을 필두로 해서 국립공원이 이제 지정되게 되는데, 자, 일단 어떠한 국립공원이 있냐면, 자, 이렇게 내려올게요. 여러분들 이거를 뭐라 그래요?
백두
이거를 이제 백두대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백두대간. 그래서 백두대간에 위치해 있는 국립공원 8개가 있는데, 네, 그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나올 확률이 좀 있어요. 설악산 국립공원, 예, 바로 오대산 국립공원, 그리고 예, 태백산 국립공원, 소백산 국립공원, 월악산 국립공원, 속리산 국립공원, 그리고 덕유산 국립공원, 그 다음에 마지막 예, 지리산 국립공원.
소백산 월악산
예, 이러한 식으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자, 백두대간을 통과하고 있는 백두대간을 통과하고 있는 예, 그러한 이제 국립공원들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이렇게 8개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이외에도 이제 국립공원, 일단 해양형 국립공원이 있죠. 제일 먼저 지정된 게 한려 해상 국립공원. 몇 년이야? 예, 바로 68년에 국립공원으로 이제 지정되죠. 그리고 또 특이한 거 하나는 바로 여기에 사적형 국립공원이 하나 있죠. 사적형 국립공원, 경주. 예, 그 유일한 사적형 국립공원. 자, 한려해상 국립공원 다음에 지정된 그런 해양형은 바로 또 78년에 지정되어 있는 뭐 있어요? 태안 해안 국립공원. 태안해안 국립공원. 그 다음에 이제 81년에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 그죠? 그리고 88년에 여기 부안 쪽에 예, 예, 변산반도, 예, 국립공원. 이러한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국립공원 상당히 많죠? 국립공원 외울 때 지경계한, 어떻게 외우라고요? 설, 속, 간. 지경계한 설속한, 내가 더고주. <laughs> 네, 바로 태다북치월, 소변 출무태. 이거는 음을 줘야 쉽게 외울 수가 있어요. 그냥 지경계한 설속한 이런 식으로 하면 잘 안 외워져. 지경계한 설속한 내가 더고주 태다북치월 소변 출무태. 예, 요렇게 하면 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리산 국립공원은 세 군데 걸쳐 있죠. 전라남북도와 그 다음에 경상남도, 이렇게 세 군데 가장 넓은, 그래서 육지에서는 가장 넓은 이제 그 지역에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로는 다 따져가지고 제일 많은 도, 세 개의 도에 걸쳐 있어요. 경주는 경상북도에만 있죠. 이게 67년이고요. 얘네가 68년에 지정돼요. 계룡산 국립공원. 자, 이번에 계룡산 국립공원에 바로 세계문화유산 하나 지정됐죠. 뭐예요? 마곡사. 공주 마곡사. 예, 요게 있는 곳이 바로 이제 계룡산. 경주에도 세계문화유산이 있죠. 이제 뭐 있어? 석굴암과 불국사. 그 다음에 양동마을. 그지? 그 다음에 신라 역사유적. 그래서 유네스코 3관왕이에요. 경주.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한려해상입니다. 요게 한려해상. 그래서 통영 한산도, 한산대첩 알죠? 그 한산도에서 여수에 이르는 그러한 해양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는데, 여기에 이제 지구가 하나 더 추가되었어요. 추가. 예, 바로 어디가 추가가 되었냐면 저기 어디야? 고흥이라고 하는 곳이 있거든. 고흥반도, 전남 고흥. 예, 그쪽에 이제 바로 팔영산 도립공원이었는데 그 팔영산 도립공원이 한려해상 국립공원 팔영지구로 변화했어요. 아무튼 한려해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70년에 세 개가 지정돼요. 설악산, 속리산, 그 다음에 한라산이에요. 자, 설악산. 설악산은 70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바로 65년 11월에 바로 천연 보호구역으로 먼저 지정돼요. 그리고 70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고, 그리고 82년에 생물권 보전구역, 요렇게 이제 지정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속리산이에요. 바로 이 속리산에는 뭐가 있냐면 호서 제1가람이 있습니다. 호서 제1가람. 그게 뭔지 알아? 그게 바로 법주사예요. 법주사. 예, 그래서 보은 법주사, 바로 그쪽이 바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설악과 속리산은 뭐라 그랬어요? 관광 특구라고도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한라산이고요. 한라산. 그 다음에 이제 내는 내장산이에요. 내장산. 내장산은 어디에 위치해 있죠? 전라북도와 전라남도에 걸쳐 있어요. 그래서 이 내장산은 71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는데 바로 어떻게 외워요? 내장이니까 장은 으뜸이지. 70 다음에 71이야. 예, 그렇게 이제 외우면 되고요. 바로 가야산 국립공원은 경상남북도 합천 해인사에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알겠죠? 합천 해인사에 있는 곳. 가야산은 머리 깎는 가위랑 비슷하니까 7위. 예, 요렇게 외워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덕유산 국립공원. 바로 여기에 스키장이 있는 거예요. 무주 리조트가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대산 국립공원. 바로 여기에 월정사, 상원사, 사자암 이러한 것들이 있죠. 바로 요 두 개가 오자가 들어가니까 덕오 70, 예, 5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뭐가 있어요? 주왕산 국립공원. 주는 6과 발음이 좀 비슷하지? 그러니까 70, 예, 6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는데 바로 이쪽은 세계 지질공원에 포함되어 있는 곳이에요. 바로 청송 세계 지질공원 있지? 예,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태안해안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바로 충남의 태안반도 있죠. 바로 그 일대가 바로 몇 년에? 예, 바로 78년. 태안, 해안. 이응이 두 개 있으니까 붙이면 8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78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는데 바로 이 태안에는 바로 람사르 보호습지, 두웅습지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이 태안은 작년에 슬로우시티로 지정되기도 했죠. 태안군 자체가 슬로우시티로 지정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인데요. 전라남도에 위치해 있죠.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 전라남도. 그래서 이 다도해 같은 경우는 바로 65년 4월에, 아니고 미안, 65년이 아니구나. 몇 년이지? 생물권 보존구역으로 지정되죠. 잠깐만, 82년, 2002년, 2009년에 생물권 보존구역. 그리고 이 다도해상 국립공원 내에 바로 천연보호구역 1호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홍도. 예, 신안 홍도. 예, 그리고 거기가 다도해상 국립공원이에요. 그래서 다도해상 국립공원 아까 81년에 지정되었다고 얘기했죠. 독에 걸린 모, 도는 한 칸 갑니다. 그러니까 일자 8, 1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수도권의 유일한 국립공원이 있죠. 뭐예요? 북한산 국립공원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북한산 국립공원 내에 바로 국보 3호가 위치해 있었죠. 그게 바로 북한산 순수비예요. 그것이 있는 곳이 비봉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비봉. 이 북한산 순수비가 진흥왕 순수비임을 밝혀낸 사람이 바로 순조 때 정자경이 왜 나올라 그래? 바로 김정희예요. 김정희, 추사 김정희. 자, 아무튼 북한산에는 인수봉, 만경대, 그리고 백운대 요게 위치해 있죠. 예, 그러기 때문에 요게 명승으로도 지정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를 합쳐서 뭐라고 부르냐면 삼각산이라고 얘기해요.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병자호란 때. 들었죠 그거? 네, 아무튼 그래서 몇 년? 83년. 예, 삼각산이 있으니까 83년. 그 다음에 이제 치악산 강원도 원주 그 라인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악산. 얘는 강원도에 있는 거지만 얘는 겹쳐 있어요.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태백산, 소백산, 태백산, 소백산, 월악산, 속리산. 그 다음에 덕유산, 지리산. 얘는 다 다른 데와 겹치죠. 네. 그래서 경북, 충북에 걸쳐 있는 게 바로 월악산 국립공원이에요. 악 거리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죽을 사자. 그래서 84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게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소백산 국립공원. 자, 이 소백산 국립공원에 바로 세계 문화유산이 하나 지정되게 됩니다. 경북 영주에 무슨 소수서원이 왜 나와? 부석사. 예, 바로 부석사. 그래서 우리나라 경주 불국사를 제외하고는 단일 사찰 중에서 가장 많은 국보문화재를 가지고 있는 게 이 소백산 부석사예요. 의상대사가 바로 문무왕 때 창건한 그러한 사찰이죠.
여기에 국보 17호 무량수전 앞에 있는 석등이 있고 18호 예, 무량수전이 있죠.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목조 건물이고요. 그 다음에 18호, 19호가 조사당 건물. 그것도 고려시대 거예요. 그리고 이제 45호가 여기에 있는 뭘로 만들었어? 소백산에 있으니까 소조. 소조 여래 좌상. 46호가 하나 또 있죠. 아까 19호 조사당에 모셔져 있다고 하는 예, 벽화가 있는데 예, 작년에 가보니까 다른 데로 옮겨놨더라고요. 자, 소치는 아이가 목동이죠. 목동은 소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87 이제 그렇게 이제 외우고요. 자, 변산반도 국립공원은 전라북도 부안에 있어요. 전라북도 부안에. 변산반도가 아까 몇 년을 했어요? 88년이라고 얘기했죠. 출은 월출산입니다. 월출산, 바로 전남 영암, 강진 일대에 걸쳐 있는 그러한 국립공원, 이게 월출산. 바로 똥 나오잖아. 변출. 그러니까 똥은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그래서 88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돼요. 그리고 이제 무등산. 무등산은 13년에